구약성경 신명기 삼십사 장 우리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겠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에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팔십 세에 부르셔서 그 이후에 이제 백이십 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광야 사십 년 생활이 이제 마감되고 가나안 땅으로 건널 그 자리에서 모세는 죽습니다. 그의 죽음이 가져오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는데 오늘 여기 말씀 보면 여기까지 모세의 걸음을 이 한 단어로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오 절 보세요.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었다 합니다. 그 중에서 여호와의 종 모세라는 말에 줄을 한번 그어놓으실까요? 거기까지 걸어온 그의 인생을 이제 우리가 죽을 때 되면 그 사람에 대한 여러 가지 이름이 그 비석에 쓰이잖아요. 그죠? 근데 모세의 주검, 모세가 묻힌 무덤이 있다면 그 무덤 앞에 쓰여질 만한 단어가 뭐겠습니까? 여호와의 종 모세. 그의 평생을 그 단어로 표현합니다. 우리 평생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뭔 말이 될까요? 여러 가지 말들이 있을 겁니다. 모르죠. 저의 평생이 만일 예전 그대로 갔다면 게임 좋아하는 목사 김명주? 모르죠. 그렇게 했을 수도 있죠. 우리 인생이 전부 다 끝날 때 정도에 내 인생은 어떻게 표현될까 하는 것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 어떤 사람은 이번에 그 베트남 사람들을 축구 하나로 열광시키고 축구 하나로 베트남 사람들을 아주 흥분시키고 축구 하나로 온 국민을 하나 되게 만든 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분으로 박항서라는 감독입니다. 그런 사람도 있죠. 뭐 그분 이름은 그럼 또 뭐 어떻게 쓰겠습니까? 축구를 좋아하는 박항서? 뭐 그런 말이 또 쓰일 수도 있겠잖아요. 그죠? 우리 평생에 쓰이는 참 여러 가지 말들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어떤 말로 우리 인생을 끝내고 싶으신가요? 단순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 가족을 정말 사랑한 누구 이럴 수도 있죠. 그리고 성실하게 최선을 살았던 누구 이럴 수도 있고요. 그죠? 음, 우리의 삶의 끝자리에 그래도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딱 한 단어로 표현되는 그 단어가 악하고 게으른 종이 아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그걸로 표현되어진 우리의 인생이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참 마지막 죽기 전에 가나안 땅을 건너가지 못하지만 가나안 땅 온 전체를 봅니다. 이렇게 볼 수 없습니다. 사실은 저 북쪽에 있는 단이라는 지명까지, 그리고 남쪽 남쪽 지역은 볼 수 있어요. 근데 네게브, 제가 그 비스가 느보산을 가봤거든요. 느보산 가봤는데 다 보이는 건 말이 안 돼요. <laughs> 그를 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데려가기 전에 가나안 땅 전체를 어떤 그, 그 자리가 아니라 좀 더 그의 영혼을 데리고 가셔서 살짝 보여주셨다든지 그렇게 됐다고 저는 봅니다. 어쨌든지 전체를 다 본 거예요. 쉽게 말하면요, 강원도 저 끝 위에서 강원도 저 밑에까지를 다 봤다는 이야기입니다. 대단한 거잖아요. 그만큼 모세가 그곳에 정말 들어가고 싶었던 거죠. 근데 끝내 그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거 보면요, 우리 평생에 소원했지만 들어가지, 어떻게 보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요, 거기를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그 다음 세대에게 준비해 준 사람, 모든 걸 준비해 준 사람이 또한 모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역할, 우리의 소원은 뭐 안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요, 모세가 여기까지 한 역할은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인생에요, 소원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의 역할을 제대로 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모세는 그 역할을 여기까지 다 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모세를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애곡하고, 그리고 모세 다음을 말합니다. 구 절 보세요. 구 절부터 끝까지 읽어볼까요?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합니다. 모세에 대한 평가가 있고, 그리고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가 그 다음 사역을 물려받은 게 있습니다. 어, 우리도 우리 다음에요, 우리 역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한 참 좋은 일들이 계승되어지길 바랍니다. 이어져야 돼요. 좋은 일은요, 이어져야 됩니다. 멈추면 안 되는 거죠. 어, 아름다운 삶은 이어져야 되고 그 삶은 참 좋아야 되는데 모세는 그 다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또 행복한 거예요. 우리가 평생 열심히 했는데요, 참 좋은 일을 선하게 열심히 했는데 그 일이 그 다음에 안 이어진다면 그것만큼 또 허망한 게 없는 겁니다. 근데 모세는 그 다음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있어서 그의 모든 일이 이어졌습니다. 이게 또 행복인 거예요. 이게. 그리고 모세에 대한 평가가 이제 모세 스스로 하긴 좀 어색하죠. 십 절 같은데 그 후에는, 그러면 이 그 후도 알아야 되죠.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했다 하면 적어도 모세와 비교되는 선지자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비교되는 선지자도 있는데, 근데 누구만큼은 못하다? 모세만큼은 못하다 하는 것이 보입니다. 자, 그렇게 모세에 대한 평가를 하는데 모세는 대단한 분으로 거기에 확실하게 평가합니다. 근데 첫 번째 평가가 뭡니까? 십 절 끝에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다. 이 표현은 그 누구도, 그 어떤 선지자에게도 있지 않습니다. 오직 모세에게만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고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었던. 그래서 그가 나오면 그 후에 어떤 선지자에게도 어떤 사람에게도 이런 표현 없습니다. 그의 얼굴이 빛났다는 겁니다. 이런 영광을 누린 사람은 모세 혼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가 한 일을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 모세가요, 만약 죽지 않고요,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했다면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를 어느 정도로 추앙할까요?
여기까지 이 정도만 해도 대단하잖아요. 이런 사람이 만약 뭐 그대로 들어갔다면 어떻게 될까요? 거의 신 취급을 할 겁니다. 우상숭배를 해버릴 거예요. 모세를 아예 그냥. 그러니까 아마도 역할이 이 정도에서 멈춘 걸로 보입니다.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살짝 보겠습니다. 우리 일 장 넘어가 보죠. 바로 여호수아서 일 장입니다. 자, 중요한 건 앞에 사람이 잘했다는 건 뭐냐? 그 다음 사람이 잘 물려받았느냐는 겁니다. 우리의 역할은요, 우리 할 일만 잘한 게 아닙니다. 우리 한 일을 뒤에 잘 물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가 물려받았다고 했는데 과연 그가 잘 물려받았느냐 하는 내용을 일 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구 절까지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일 절 거기 첫머리 줄 그어놓으세요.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자, 계속요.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수아는요, 아마 다음 사역을 물려받을 때 굉장히 큰 부담감이었을 겁니다. 앞에 사람이 잘해놓으면요, 뒷사람이 부담돼요.
그만큼은 해야 되잖아요. 사실 그만큼이 아니라 그 이상을 해야 되잖아요. 앞에 있는 사람보다 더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반드시 있어요. 그래서 이게 참 힘들고 어려운 겁니다. 근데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셔. 여기 보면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육 절 보시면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죠. 그리고 또 거기 칠 절 보시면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또 하죠. 그리고 또 구 절 중간 보시면 강하고 담대하라. 왜 이 말을 계속해요? 그만큼 지금 모세는 두렵고 떨리고 자신 없는 거죠. 아, 여기 여호수아는요. 모세 머리가 너무 잘했으니까 너무 잘했으니까 그 다음을 물려받는다는 것이 여호수아에게 부담이 돼요. 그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말씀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강하고 담대하고 한 가지만 하면 네가 나머지 너가 해야 될 일들은 내가 도와줄게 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신 말씀이 그 한 가지 일이 뭔가요? 그게 칠 절이에요. 칠 절, 팔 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합니다. 자, 모세 여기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할 일이 그에게 맡겨졌거든요. 차지할 일이. 그럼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된다면은 가나안 땅들과 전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호수아가 열심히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우리 생각에. 전쟁한 일이 그에게 맡겨졌다면 그가 최우선 해야 될 일은 뭘까요? 백성들을 군사훈련시키는 거 아닐까요? 우리 생각에? 그렇겠죠. 근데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한 가지 명령하시죠. 뭘 명령하세요? 군사훈련 열심히 시키라고 명령하신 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받아가지고 사십 년간 훈련한 율법의 말씀을 열심히 다시 한번 지키고 순종하는 일에 집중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꾸 집중시켰던 일이 뭐겠어요? 군사훈련하는 게 아니라 광야에서 먼저 배웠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복습하고 다시 한번 재학습하고 다시 한번 순종하는 일에 평생을 바쳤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너 평생 할 일이다. 앞으로 가나안 땅 들어갈 때 네가 그렇게 해주면 가나안 땅 정복은 누가 도와줄게?
너의 그 길이 형통하리라. 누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 여호수아의 역할이 있고요. 그 역할을 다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겠다는 약속이 있어요. 이제 이런 걸 보면 사실 우리 생각과 상당히 많은 부분이 다른 거예요. 우리 같으면 해야 할 일에 대한 정말 스펙, 그죠? 해야 할 일에 대한 전문적인 기능, 이걸 굉장히 중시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물론 중시하죠. 정말 중요하죠. 근데 평생에, 평생에 걸어가야 할 건요, 사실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펙일 수 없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요, 평생 써먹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전쟁은, 전쟁은 언제 끝날까요? 뭐, 여호수아가 평생 전쟁 계속하냐? 아니요. 그가 들어가서 전쟁 딱 세 번 하고 말아요. 정말 중요한 일이죠. 가나안 땅 차지하는 게, 그렇지 않아요? 차지하는 게 중요하지만 그건 일부 시간이에요. 그의 인생 가운데. 나머지 인생 전반에 필요한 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집중하고 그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그 전쟁 후에도 하나님과 여전히 동행하는 사람으로 간단 말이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일이 뭐냐? 우리는 자꾸 스펙을 따지는데 성경은 우리 인생 전반을 따집니다. 스펙은 인생의 어느 한 부분, 우리가 정말 중요한 역할이 되는 부분을 말하지만 필요한 거지만 그 이상 인생 전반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에 우리가 한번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눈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 절, 십 절, 십일 절 우리 계속 읽어볼까요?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그러면 이제 전쟁하겠다는 거죠. 들어가서 계속요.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거기 십이 절에 이 세 지파는 좀 줄을 그어놓으세요. 왜 특별히 세 지파에게 이야기할까요? 이미 이들은요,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땅을 차지한 지파예요. 땅을 차지했으면요, 자기는 건너가 싸워봤자 자기 땅 한 평도 없는 거예요. 자, 우리가요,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다른 사람만 좋은 일 있지 나한테 좋은 일이 없으면 그 다음은 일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적어도 열심히 일했으면 나한테 뭔가 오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사람들은. 근데 이 사람들 건너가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들이요, 그 땅을 차지할 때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도왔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일종의 저는 품앗이라 생각해요. 품앗, 우리나라 말하면. 자, 그 품앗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십삼 절부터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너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를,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합니다. 자, 여호수아가 두 군데서 격려를 얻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로 격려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데 여호수아가 간다고 해서 백성들이 안 가면 말 안 들어주면 그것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백성들, 특별히 이미 땅을 차지한 지파에서요, 적극적으로 따라주겠다. 우리가 앞장서겠다, 당신 말처럼. 그러니까 어, 옛날 모세에게 순종한 것처럼 순종할 테니까 여호수아여 강하고 담대하소서 합니다. 이 이중의 격려가 결국 모세, 이 요, 모세 이후 여호수아가 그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 큰 힘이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도요, 하나님께서 주신 격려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함께하는 사람들, 사실 이분들 건너가가지고 함께 한다고 해가지고 뭐 자기에게 도, 이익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미 도움을 받은 거죠. 우리 평생 잘 보면요, 누군가의 도움 받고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그런 것처럼 또 우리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을 꼭 기억하고, 또 이렇게 여호수아를 격려했던 이스라엘 민족을 보시면서 우리 또한 누군가를 격려하고 응원하는 사람으로 우리 인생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번 주 성경 강좌가 있는데 우리 김은경 성도님께서 휴가까지 내주시고 참여하신다고 하니까 제가 얼마나 큰 격려가 된지 모릅니다.
어, 정말 마치 꼭 여기 여호수아서에 있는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하셨는데 음, 우리 김은경 성도님이 저에게 해준 메시지가 꼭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라고 하는 메시지처럼 제게 들려져서 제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행동 행동들이 누군가에게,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격려로 응원이 되어져서 그들이 해야 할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으로 돕는 자로 또한 우리 삶이 섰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또한 누군가의 그런 도움을 받고 있음을 기억하고 그들을 고마워하고 그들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수 있는 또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두 가지를 기억합시다. 새로 시작하는 여호수아, 그리고 그의 사역을 마감하고 하나님께 떠난 모세. 이 두 분을 통해서 우리 평생에, 우리 평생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어떤 단어로 될 것인가? 모세는 여호와의 종 모세라는 표현으로 그 인생을 한 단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출발하면서 강하고 담대한 표현을 계속 듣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집중하라 그럽니다. 평생에 집중할 일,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것에 집중하라고 합니다. 전쟁 준비가 아니라 그것에 집중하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여기까지 걸어온 우리의 걸음걸음이 오늘 이후도 아름다운 걸음으로 주님 안에서 걸어가실 수 있게 되기를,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걸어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가 사역을 마치고 여호수아가 그 사역을 잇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신 것들을 우리가 가슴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 참으로 기쁨이 되어지고 또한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응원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응원을 받은, 받으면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그리고 또 우리 평생에 정말 집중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주님 앞에 그 걸음걸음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걸어가고자 하는 우리를 주님 도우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 가운데서 목적지까지 잘 도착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 이후도 선한 손에 도우심으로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마음에 더욱 집중하는 인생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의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